상대가 dragoon이 상당히 많은 모습입니다. 정신을 못 차릴 것 같군요. 한 번 더 가보도록 하죠. 네. 이번엔 상대가 프로토스입니다.
라코스 로코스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박사님, 재미있게 잘 보고 있어요 히읗.
아이고, 락포스님께서 유튜브로 말아도. 안녕하세요 안박사님, 재미있게 잘 보고 있어요 하시네요. 아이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판도 재밌게 보주시도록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게 어, 수미 아다리미 감사합니다. 리미 각이고요. 자, pylon 찍고 있는 정찰을 떠나봅니다. 쉽게 꽂아주고요. 여러분은 쉬지 말아줘야겠죠. 빠르게 정찰했는 이 타이밍에 지금 게이트를 짓지 않았다는 것은 상대가 어, 땡더블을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제는 게이트 짓겠죠. 당연히 정찰됐으니까 요거 이제 땡더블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음 지금도 땡더블을 시도를 할 것 같기도 하, 한데 이제 그죠? one search가 됐기 때문에 그죠? 요렇게 하는 거예요. 상대가 대응을 지금 제가 지금 게이트 서치가 아니라 지금 pylon search를 갔거든요. 이번 판에 여러분 제가 어, 좀 특이하게 희한하게 pylon search를 하고 싶다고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죠? 예. 상대가 one search에 걸린 거고요. zealot 한 개 정도만 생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좀 바로 생산해서 보내주고 일단 pylon 한 방 먹여놨고요. 그죠? 음, 땡더블을 꽂으려고 했어요. 큰일 날 뻔한 거죠, 쉽게 말하면. 다시 한 번 더 pylon 한 번 더 먹일 거거든요. 예, 튀어나와 줘야겠죠. 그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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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 oh shit. 예, 쉣. 자, 그러면서 아무나 쪽에 zealot은 조금 더 생산해주고 꾸준하게 생산해줘야죠. 상대는 two gate이기 때문에 zealot은 꾸준하게 생산해줘야 됩니다. 이럴 때에는 zealot은 쉬면 안 돼요. one gate 상태이기 때문에. 그죠? Pylon one more. 그리고 한 방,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질어버렸지. Pylon 악몽이 시도, 악몽이 시작되게 말입니다. 그죠? 예. 한 방 더 먹여주면 재밌는 상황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어, 맞습니까? 어, 사빠로 가빠로 어, 제게라비어 어, 플라라라라라라라 하우 워또락이 수기라 발라라라 두 마리 똑같았습니다. 막말로 인정. 그것은 막말로 시빈 도로로로로 똑똑똑똑똑똑똑똑똑 어, 가지러버려. 두 마리 똑같았습니다. 막말로 가지러. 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유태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기호영장 진심 리얼 잘생김.
한번 후벼 파주도록 하지. 정신 못 차리게 말입니다. 예, 그렇습니까? 아이고, 유태현님께서 유튜브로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 기호형 짱 진심 리얼 잘생김. 오케이. 그럼 뭐 짝퉁으로 잘생긴 줄 아셨습니까? 예, 그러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어, 레알로다가 상대가 probe가 정찰 올 때가 됐는데 아직까지 오고 있지 않아요.
One gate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배짱 있게 nexus 박아주는 센수 센수 센센센 센수 들어갑니다. zealot이 상당히 많이 나오겠는데요. 상대가 한번 휘둘러 줄까요? 어, 조심해줘야 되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은 멀티를 좀 더 빨리 찍어놨기 때문에 자, 상대가 two gate인 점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지 박아로 박아줬고 photo cannon을 급하게 박을 때에는 forge부터 박고 pylon을 지어야지 타이밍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람질라 빨라라라라라 하우. zealot은 절대 쉬면 안 됩니다. 쉬었다간 난리가 날 수가 있어요. 어, zealot 숫자가 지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요거 한 방에 쓸릴 수가 있을 것 같은 모습인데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바로 온다라면 큰일 날 수가 있어 보입니다. 일단 shield battery one more and photo cannon probe까지 달려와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구라를 치는 게 아니에요. zealot 마린 살짝 꽂혀주고 시간 잠시만 끌어줄 수 있도록 하게 없습니다. 라멜라라라라라라라 하우. 정찰 떠나주고 있는 모습이고 probe 잠시 이동. 어, 팔라포 probe는 쉬지 않아줍니다.
연우슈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오랜만이에요. 방금 전 경기 정말 재밌었어요.
침착하게 방어를 해줘야겠죠. Cybernetics 왈라사발라. Oh shit. Probe 대응 빨로 도망갑니다. 연, 연우신님께서 유튜브로 이천 원 후원 감사 어, 어, 드립니다. 오랜만이에요. 방어전 경기 정말 재밌어서 하시면서 이천 원 후원 감사 드립니다. 자, 상대보다 어, 멀티타임이 좀 빠르죠, 그죠? 예, 이렇게 만들어낸 상태에서 계속 들어가지고 아마도 오지는 않겠죠. 설마 shield 배터리까지 있는데, 그죠? 오더라도 뭐 상관없어요. 이 정도 대비책이면, 그죠? photo cannon 위치도 좋고 아주 그냥 어, 쌀쌀합니다. Cybernetics 올라가지고 어, 기방이한테 후리는 척 해주고 빼줍니다. zealot은 꾸준하게 생산 체켓 자원에서 앞서가지고 그러면서 가스통 바로 넣어줄 수 있도록 세 마리 바로 넣어주고요.
인형 하트 무승부님 백 개 감사합니다.
Pylon one more. Probe 조금만 더 생산 follows.
안 교수님 안녕하세요.
침착하게 경기 풀어 나가줍니다. 아이고, 인형 무슨 분께서 발부터 백 개 통고 백 개. 안 교수님 안녕하세요 하시면서 백 개 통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락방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게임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게이트 조금만 더 늘려주는 모습이고 probe는 조금 더 생산, 바로 dragoon 사업까지 찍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dragoon 생산해주고 pylons probe 조금만 더 가까이. 흥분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렇죠? 짜증나는 건 상대가 더 짜증나는 상태라는 겁니다. 바로 one more 오, 육, 칠, 팔, 구 오 게이트까지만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Dragoon까지 도착을 했고요. 오, 육, 칠, 팔, 구 오, 육, 칠, 팔, 구. 지금부터 probe 중지 맞죠? 예, 맞습니다. 맞고요. 이때다 싶을 때 probe는 중지해주시면 되는 모습입니다. Dragoon은 쉬지 말아주고 자원 채취가 반드시 필요한 모습이에요. 이때다 싶을 때 중지하시면 됩니다. 자원 채취가 완벽한 모습 모습 모습. Photon cannon은 one more 어, check it out 어, 풀라 해줍니다. 이유가 다 있겠죠? 예. 막으면 이기니까 간단합니다. 이유는 막으면 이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죠? 예. 어우 서버로 각살라바라바라로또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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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랠리 포인트 잠시 변경 요쪽으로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 이럴 때는 dark를 photo로 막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렇게 자원이 좀 빠당빠당할 때에는, 게이트도 많이 늘려놨을 때는 일단 robotics 짓고요. 일단 robotics 짓고 혹시 모르니까 만약을 대비해서 photo cannon 하나 정도만 요, 요쯤에 들어갈 길목에 맞죠? 예. 어, 예, 컨트롤 해줘야겠죠 얘네들은. 그죠? 예. 잠시 지금 강의를 한다고, 그죠? 예. 느낌 어, 아니까 들어갑니다. moving 좀 타주고요. 파워 dragoon이 무엇인지 학익진으로 한번 싸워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컨트롤 크게는 필요 없어요. 굵직굵직한 컨트롤만 해줍니다. Dragoon 컨트롤 사팔로 moving 쭉 타면서 후벼 파줍니다. 뒤쪽에 있는 dragoon만 컨트롤 신경 조금만 써주고 오, 육, 칠, 팔, 구, 십 가서 몸몰 체케라 풀라 해주고 깔끔하게 어, 파워 dragoon의 맛을 느끼게 해주는 겁니다. 싸버렸죠? 예. 어, 쌌다, 어, 쌌다 해주는 모습 지지 안 나오죠. 빡이 쳤기 때문에. 그죠? 예. 지금 상당히 빡이 친 모습이에요.
Still waiting for this world to stop hating.
질질 싸버렸죠. 예.
Can't find hope to believe in.